이번 중고등부 연합 수련회를 통해 세상이 줄 수 없는 진정한 쉼을 다양하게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저녁 집회에서 다 함께 기도하고 찬양하며 주님 안에서 한마음이 되는 시간이 정말 뜻깊었습니다. 또한 이번 수련회 일정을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의 삶이 주님 안에서 리셋 되길 소망합니다.
지난 사박 오일의 시간은 북한을 들여다보며 신실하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특히 한국에서 열방으로 흘러간 복음이 다시 북한으로 향한다는 선교사님의 보고는 저의 삶에 큰 울림이 되었습니다. 그것이 직접 닿을 수는 없었지만 미약한 우리의 발걸음조차 사용하신다는 확신으로 다가왔습니다. 모든 이에게 신실하고 풍성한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맛보길 원하신다면 두프로 초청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희 이번에 삿포로 가기 위해서 기도를 엄청 많이 하고 갔는데 하나님께서 너무 좋은 날씨를 허락해 주셔서 너무 은혜였고 이제 삿포로에서 너무 신실하게 선교하시는 선교사님들을 존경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삿포로 선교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체험하며 섬김 속에 오히려 큰 사랑을 받는 시간이었습니다. 삿포로의 영혼들을 향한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을 깨닫고 저도 그 사랑의 통로가 되어야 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선교지에서 만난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며 그 은혜를 나누는 삶을 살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서로 다른 언어로 예배하고 찬양했지만 하나님 안에서 같은 은혜를 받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리 서현교회 청년들도 비전트립을 통해 그 은혜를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본에서 케이센 교회 성도님들과 함께 예배드리며 큰 은혜를 누렸습니다. 앞으로도 케이센 교회 성도님들과 이재영 선교사님 가정 위해 항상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날 리바이벌 시간에 목사님의 설교와 간증을 통해 하나님이 중심이 될 때 삶이 얼마나 충만해지는지를 다시 한번 깨달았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다는 큰 용기를 얻었습니다. 둘째 날 영아 예배에서는 하나님을 필요로 할 때만 찾는 것이 아니라 늘 대화하고 의중을 묻는 삶의 중요성에 대해 깨달았습니다. 수련회 이후 저는 작지만 큰 변화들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매일 저녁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대화하고 있고 삶을 살면서도 수시로 하나님과 대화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간호사로서 환자들을 대할 때 어려움이 많은데 그때 제가 불만보다는 사랑으로 그들을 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수련회에서 받은 이 은혜를 잊지 않고 계속 유지하며 주변에 천국을 나누는 삶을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